네, 오늘 유창길 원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다음 분 전화 연결이 됐는데요. 바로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머님 본인이 불편하세요?
예, 불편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체중이 예, 저기 뭐야, 키가 159예요.
네. 예.
체중이 72kg예요. 62세고요, 나이는.
네, 그럼 이제부터 원장님께 좀 말씀해 주세요.
예.
네, 안녕하십니까, 어머니?
예, 안녕하세요.
네.
다른 것 때문에 전화한 게 아니라 제가 나이를 먹은 게 살이 쪄요.
네. 네. 아, 예, 체중이 좀 그러시네요.
예, 62세인데요.
네. 네.
1m 59고 72kg가 나가는데요.
예.
저기 뭐야, 이번에 이제 병원에 가서 검사를 했는데 다 괜찮다 그래요.
네.
괜찮다 그러는데 살이 쪘는데 제가 자전거는 많이 타거든요.
네.
자전거 타고 이제 출퇴근도 하고 이러는데 아이 72kg까지 나가니까 그래서 뭐 그리고 체험이니 뭐니 그런 것도 좀 알아보고 이러려고 전화드렸어요.
예. 네. 예. 네. 지금 키에 비해서는 체중이 조금 과체중이시긴 합니다.
예, 예.
네.
그리고 혈압은 119에 78로 재졌어요.
괜찮네요, 그거는. 근데 지금 보면은 이제 콜레스테롤이나 고지혈증 관련한 검사 수치들이 약간씩 경계치에 이제 근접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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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주 심하게 나쁜 건 아닌데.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렇게 나온 검사 결과를 이제 참고를 하셔야겠습니다.
예, 예.
고지혈증이나 비만이나 대사성 질환, 피해, 네네.
그 말씀 도중에 한마디만 제가 전부 다 괜찮아가지고 약 먹는 게 현재는 하나도 없어요.
어떤 약이든 드시는 게 없으세요?
아무것도 먹는 게 없어요.
건강하시니까.
그러니까 이제 고기 같은 걸 주로 좋아하지를 제가 않고 채식 같은 거, 콩 같은 거 이런 걸 좋아하고.
예. 네. 근데 체중이 왜 갑자기 느셨을까요, 어머니?
근데 제가 병원에 가서 진찰을 하니까 일을 너무 많이 해가 퇴행성 관절이래, 무릎 같은 데가.
네. 아, 그러면은 이제,
그러니까 제가 이게 운동을 막 자전거는 많이 타고 출퇴근하지만 많이 못 하니까 아마 그래 체중이 그런 것 같아서 이 체험인지 무슨인지 그것도 알고 싶고요.
네. 예. 지금 이제 사상 체질로는 이런 경우에,
제가 11월 10일생이거든요, 음력으로.
아, 음력으로, 예.
예.
어머니 근데 식욕은 어떠세요?
식욕은 잘 먹어요.
입맛이 항상 좋으세요?
예, 항상 왜냐면 제가 절제를 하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애들 나가고 혼자 살다 보니까 아저씨 돌아가시고 제대로 밥을 못 먹었어요, 그동안에는.
예.
그런데 제가 이제 공부방에 애들 밥 해주러 다녀요. 그런 잘 먹으니까 편도선염도 자주 걸리던 게 괜찮고요.
네.
골고루 먹으니까.
예. 지금 어머님 제가 지금 말씀,
근데 소변에 이제 가끔 거품 같은 게 나오는데 제가 뭐 술이니 담배니 이런 거는 잊질 않고요.
네.
커피는 권하면 한두 잔씩 먹어요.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 됐어요.
예.
안 먹으려 그래요. 카페인 같은 건.
예. 지금 살이 찌시기 때문에 커피는 일단 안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예, 커피는 일단 드시지 마시고, 커피는 거기 프림이나 설탕이 들어있기 때문에 피가 탁해져요.
아, 예, 예.
고지혈증이 높아지니까 안 드시는 게 좋겠고요.
예.
그 다음에 커피 자체가 뼈의 칼슘 성분을 소변으로 많이 빼냅니다.
예. 아, 예, 예.
그래서 커피를 많이 드시는 분들 보면요, 퇴행성 관절이나 골다공증이 좀 빨리 옵니다.
예.
그러니까 커피를 먹으면은 지금 어머니 같은 체질 분들, 한방에서 태음인으로 보이는 체질들, 예, 태음인으로 보이는 체질이고, 이제 이런 경우 형상학에서는 양명형이라고 합니다.
예. 태어민이에요? 예.
양명형. 항상 입맛이 좋고 많이 폭식을 안 했는데도 살이 금방 찌는 거예요.
예. 예.
지금 어머님 보면은 육식 안 하고 술 담배도 안 하고 건강한 생활을 하시는 분인데도 살이 찌는데, 지금 퇴행성 관절염도 어느 정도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은 좀 천천히 드셔야 됩니다.
예. 아, 빨리 먹어요, 제가요.
예, 지금 대부분은요, 어머님같이 이렇게 잘 하신 듯 살이 찌는 어머님들 보면은 식사를 꿀떡꿀떡 드세요. 꿀떡꿀떡.
예, 예.
예, 입에서 언제 씹는지 모르게 벌써 넘어가 있어요, 속으로.
예, 예, 예.
그러신가요? 예, 그러니까 조금 천천히 드셔야 됩니다.
예, 그래요. 예.
그렇게 빨리 먹으면요, 포만감이 안 오고요.
예. 아,
그래서 더 먹게 되고요, 한 숟가락에도.
예.
그리고 먹은 다음에 혈당이 금방 올라가고 그게 곧 살로 갑니다.
예.
그러니까 천천히 먹는 게 제일 중요한데 입안에서 50번 이상 씹어야 됩니다. 근데 쉽지 않을 겁니다. 천천히 50번 이상 이빨로 치아로 소화를 다 시킨 다음에 입안에서 그 다음에 넘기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지금 어머님 그 여건 보니까 이런저런 이제 혼자 계시면서 바쁘시다 보니까 밥을 천천히 챙겨 먹기 어려웠던 상황으로 보입니다.
예.
앞으로는 천천히 좀 드시고요. 커피 드시지 마시고, 그다음에 퇴행성 관절염 치료를 적절히 하셔서 걷는 운동을 하셔야겠습니다. 팔다리를 쭉쭉 뻗으면서 군인 걸음처럼 쭉쭉 뻗으면서 척추를 똑바로 펴고 팔 다리로 혈액순환이 되게 에너지가 흘러가게 쭉쭉 팔 다리 피면서 걸어줘야지 배가 들어갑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아시겠죠?
아,
그러니까 천천히 드시고 걷는 운동하시고 커피 드시지 마시고 고기는 지금 하시던 대로 많이 안 먹으시는 걸로 그렇게 해주시고, 마지막으로는 조반석주 다 지켜도 저녁에 많이 먹으면 살은 빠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녁에 굶듯이 하시면 살 빠집니다.
아.
참고하세요.
그리고 아니, 한마디만 더 물어볼게요.
네.
아들요.
네.
아들이 72cm 키가요.
예.
그리고 저기 뭐야, 65kg이고요.
네.
이거 5월 19일이 음력으로 생일이 33살이고요.
예. 예.
근데 얘는 무슨 체질인지 좀.
아드님은 지금 옆에 안 계시죠, 어머니?
예, 예.
예, 지금 <laughs> 키하고 몸무게하고 이 생년월일만 가지고 이제 체질 진단하기가 조금, 예, 이렇게 용이하진 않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다음 시간에 한번 아드님 증상하고 같이 한번 질문 주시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일단 어머님 본인 거 상담하신 것 많은 도움이 됐기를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오늘 유창길 한의원의 유창길 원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